<laughs> 안녕하세요.
완전 국제적이다.
들리세요?
그래.
잘 들려.
아, 이제 핸드폰으로 이거 줌 카메라 끄고 뭐 하는 거 이제 그거 하느라고 <laughs> 여러 번 했는데 이제 됐어요. 할 줄 알게 됐어요. 어, 아, 무슨 말 할지 생각은 안 나는데 저 이제 여기 이제 시간이 다르니까요. 물론 공간도 다르고 시간도 다르니까 어, 늘 이걸 이제 그 오빠 영식 오빠 이제 녹화한 거를 보고 듣고 이제 이렇게 하루 종일 보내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러고 이제 그러다가 내게 이제 뭔가 나도 이 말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하면 이제 어 그 마음을 먹고 아침에 이제 여기가 여덟 시면 여기는 아침 여섯 시거든요. 열네 시간 차이 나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럼 여, 여섯 시에 들어오고 하려고 하면 다섯 시 좀 반쯤에 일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잠은 깨는데 비몽사몽이에요. 잠을 좀 잘 못 자고 해서 비몽사몽이라서 그렇게 부시시 해가지고 어 이렇게 카메라 켜는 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그냥 이제 A 하고 있다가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 늘 이제 그 녹화된 걸 보고 나면 나중에 너무 후회가 되는 거예요. 내가 참여할 수 없으니까.
음, 음,
아, 나도, 아, 나도 진짜 너무 좋아서 나도 이게 한마디 하고 싶은데 어, 그런 게 없어지니까 이제 오늘은 이제 화요일이, 화요일에는 이제 우리 시- 남편이 이제 회사에 나가서 일하거든요.
음, 음,
근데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집에서 일하고.
음, 음,
그럼 화수목은 나는 자유인 거예요. 밥도 안 차려줘도 되고 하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오늘 <clears throat> 들어왔는데 이게 줌을 이렇게 미- 줌 미팅을 이렇게 보면 거의 등장인물들이 고정되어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등장인물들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현실감이 없어요. 이 사람들이 실제로 나와 함께 살고 있는 존재라는 생각이 안 들고 내가 나중에는 여기에 참여하고 싶어도 조금 주저가 돼요. 어, 내 말로 말해도 될까?
음,
이게 통할까? 그 다음에 내가 누군지 알까?
음,
뭐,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다 말하는 그런 말을 내가 못하면 어떡하지?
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그 사람, 이게, 이게 말이라는 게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라는 게 그게 이제 그 사람을 규정해주게 되고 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형상하게 되고 어, 그런 하여튼 그 인간과, 인간하고 언어하고는 그 뛸 수 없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한 사람의 언어가 아니라 이게 그룹의 언어, 집단의 언어는요, 그, 그 개인을 완전히 지배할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힘이 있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말을 했는데 그걸 아무도 내, 그러니까 내게 반응해주지 않으면 그 말이 그 집단 안에서 아무 의미가 없어지고 그 의미가 없어지는 건 버리게 돼요. 왜냐하면 사람은 소외되는 거를 어, 무서워하고 그다음에 그 소속되어서 누릴 수 있는 혜택을 어, 원하는 그런 본성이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생각은 그룹의 생각과 다르고 하더라도 어, 그걸 만약에 다른 몇 사람이 이제 큰 소리를 내서 그 말을 해버리면 어, 내 생각하고 다른 거를 입을 다물게 된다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말을 해보면 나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 그러니까 그 큰 소리를 내는 사람보다 훨씬 많을 수도 있는데 어, 몇 사람이 큰 소리를 내서 말하고 그걸 반복해서 하다 보면 내 생각을 고치는 거예요. 내가 틀렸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렇게 하다 보면 엄청나게 무서운 이제 그, 그, 그 집단의 파워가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거짓이 진실처럼 형성되는 경우도 있다는 그런 얘기를 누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래서 저도 고정적 등장인물은 아니지만 어, 얼굴도 보여주고 또 그 우리가 같은 마음에 같은 세계 안에서 살고 있는데 어, 다른 방식으로 말할 수도 있다는 거를 어, 이걸 표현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들어서요. 오늘 아침에도 망설이다가 했는데 이제 이게 카메라를 끄고 소리를 뮤트를 하고 이제 이렇게 어, 하는 걸 좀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 내가 이제 아침이니까 화장실도 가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잘 못하니까 좀 망설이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알았어요. 컨트롤 할 수 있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어, 그렇고 어, 오늘 아침에 뭐 상도 오빠 그러니까 키니까 앞부분을 제가 잘 못 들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미리 내용을 예습할 수 없어요. 그리고 예습도 잘 안 해요. 그리고 이제 말씀 자체는 좀 잘 못 듣거든요.
음.
근데 이제 오늘 뒷부분에 중간에 켜보니까 뭐 자책으로 가득 찬 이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음.
나는 인간의 와이니까 늘 이제 상도 오빠 그거를 내놓으면 어 그러면 사람들이 다 그걸 너무 맛있게 좋아하고 또 격려해주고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또 그런, 그런 말 하는 것 같아요. 오냐 오냐 이제 아니야 아니야 너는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야 이제 그 말 듣고 싶으니까 하는 것 같아요. 뭐냐면 뭐 사람은 누구나 다르잖아요. 다르고 사실은 그 말이 그 사람을 표현하는 거라고 하지만 우리가 꼭 말만 듣는 건 아니거든요. 그 사람을 말하는 사람을 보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뭐 상도 오빠가 뭐 왈왈거리고 뭐, 뭐 불툭거리고 해도 아 자는 자는 저래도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그 사회에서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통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저도 이제 마찬가지인 사람이고 저는 뭐 정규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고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말이 억수로 곱거나 뭐 사람을 살리는 <laughs> 말을 늘 하거나 이렇진 않거든요. 예. 어, 그래서 늘 한 사람이 하는 말은 우리 모두를 대표해서 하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좀 이제 다른 환경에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이곳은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이게 자- 가장 큰 나라잖아요. 전 세계에서. 그리고 가장 다국적인 나라이고 다문화인 나라이고 어, 그리고 사람들이 모두 다 어, 한국에서 말할 때는 미국, 미국 이렇게 하면 미국이 마치 하나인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거는 하나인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세계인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어, 면적으로 치면 켄터키 주가 우리 이제 내가 살고 있는 주에서 조금만 한 여섯 시간 정도 가면 있는데요. 예, 어, 여기서 여섯 시간 너무 가까운 거예요. 우리는 뭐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하면 뭐 평양까지 갈 수 있잖아요. 그 드라이브를 해도. 근데 이제 여섯 시간 가면 굉장히 가까운 거라서 그 켄터키 주만 하대요, 우리나라가. 면적으로 치면. 근데 이제 인구는 엄청 많은 거죠. 근데 그런 게 여기는 오십 개가 있잖아요. 오십일 개. 코스타리카, 아, 그니까 푸에르토리코까지 쳐서. 그러니까 그냥 뭐 하여튼 좀 되게 커요. 크고 다양성이 어 다양 다양성이 있는데 이제 여기서도 보니까 이 사회가 다양성과 통일성 뭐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이렇게 부딪히고 갈등을 일으키면서 각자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의 존재를 인정받으려고 너무너무 피 터지게 싸우면서 어 그리고 뭐 또 폭력이 난무하고 뭐 하여튼 그런데 이제 그런 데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한국은 너무 좁아요.
그러니까 면적이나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인구로 치면 엄청 큰 거죠. 근데 어, 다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어떤 사람은 이래야 돼. 좋은 사람은 이래야 돼. 이건 옳은 거야. 이게 아니면 다 그런 거야. 이런 그 이렇게 딱 그런 프레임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서 그 쓸데없이 자기를 자책하는 그런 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 왜냐하면 여기는 내가 어떤 모습을 한 사람이거나 신경 쓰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면서 사는 거거든요. 어, 뭐 네가 무슨 상관이야. 물론 외롭긴 하지만 우리 어차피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자책하고 나는 왜 이럴까 해도 외롭잖아요. <laughs> 그런 것 같으면 어차피 외로울 것 같으면 나는 난데 <laughs> 네가 왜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회복시킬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는 꼭 하나님 말씀을 듣고 교회에 막 이렇게 이십사 시간 몸담고 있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조금만 이렇게 바꾸면 되고 내가 고개를 다른 데로 조금만 돌리면 되고 생각을 마음먹기 다르게 하면 돼요. 그런 마음먹기 다르게 하는 것까지 우리가 막 이렇게 어, 교회에 매달리고 말씀에 매달리고 또 이렇게 또 성경을 막 자기가 자기식으로 해석하려고 애쓰고 그거는 너무 선택의 여지가 너무 좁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 그 문제가 해결되면 그런 교회나 말씀이나 그 하나님의 메시지는 뭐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우리 그 우리 교회를 생각을 해보면 참 이상하고 신기한 곳이다라고 생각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다 어, 같은 말을 하고 있고 같은 걸 추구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어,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이게 공동체라고 하- 하기 또 이게 좀 다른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참 그래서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내놓고 나누고 하는 것들을 다른 어떤 곳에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금방 무시받고 어, 이용당해요. 그리고 바본 줄 알아요, 정말로. 그걸 우리는 그런 걸 내놓으면 아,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고 내가 살아나고 아, 정말 이런 곳에서 난 영원히 살고 싶게 이렇게 나눈 게 아니라 뭐 쟤는 정말 바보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게 그러니까 아기 때들처럼 달려들어가지고 내게서 모든 걸 뜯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마음대로 내놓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진실할 수가 없는 음, 곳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어, 내가 마음껏 진실해도 다 받아들여지는 사회라는 거는 어, 저는 뭐 아무리 뭐 켄터키가 주가 뭐 오십 개가 있고 오십일 개가 있고 사, 세상은 그거보다 더 넓고 뭐 그 이제 한국에서는 뉴스를 보면 세계 뉴스를 별로 안 하잖아요. 근동 뉴스만 하지. 근데 여기는 매일 저녁에 세계, 전 세계 뉴스를 다 하거든요. 왜냐하면 미국은 <laughs> 자기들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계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매일매일 그걸 이제 뉴스를 보는데 그러면 뭐 너무 무서워요. 너무너무 폭력이 어, 난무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그 뭐 양당 갈라져서 말도 안 되는 걸로 싸우는 이런 정치 뉴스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음, 그런 속에서도, 그런 큰 넓은 속에서도 어, 보면, 그러니까 오늘 뭐 바벨탑 이야기한 것 같은데, 어, 그 이걸 딱 이렇게 우리 교회 안은 어, 교회 하나님 나라, 교회 바깥에 사는 곳은 바벨탑, 이렇게 할 수 없어요. <laughs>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렇게 하면 참 좋, 좋을 텐데 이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보고 들어보면 아, 이건 바, 바벨이구나, 아, 이건 교회구나, 하나님 나라구나 알 수는 있지만 그걸 확실하게 갈라서 말하려고 하면 그게 그렇게 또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늘 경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서로의 말을 듣고 또, 또 다르게 표현되는 모든 것들에 귀를 기울이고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그 성경을 안 읽어요. 왜냐하면 저는 책을 많이 보는 사람인데요. 성경을 못 읽겠어요. 너무 어렵고, 어, 처음에 교회 왔을 때도 어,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만 사용하는 어, 그게 언어 방식이 있고 또 이렇게 또 그게 또 나는 모든 기독교인들은 다 그렇게 말하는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사용, 그러니까 우리 대구교회에서만 하는 표현 방식이 있고 그리고 똑같은 표현이라도 그 의미하는 있고 나누어지는 의미가 완전 그 다르더라고요, 굉장히. 그래서 저는 이제 저는 어 그 우리 말로 하면 완전히 생짜 이방인이라 그런 말 하잖아요. 좀 그렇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뭐 특별히 무슨 뭐 제가 뭐 죄스럽게 느껴지지도 않아요. 제가 그렇게 뭐 악인인 것 같지도 않고요. 생짜 이방인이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어, 어차피 하나님이 다 지으신 피조물이라는데, 어, 그렇지만 이제, 이제 저는 늘 그래요. 이걸 번역을 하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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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화되어 있는 표현들이 어, 내가 책에서 본 언어로는 뭘까? 또 우리가 어, 이걸 이 집단에 속해 있지 않은 사람들한테 이걸 정하, 이런 생명을 어, 전하려면 뭐 하나님 나라, 교회, 뭐 또 뭐지? 우리 뭐 목사님하고 이렇게 함께 지낼 때 늘 쓰던 뭐 인격, 뭐 그 영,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저는 지금도 자세하게 잘 모르지만 어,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런, 이런 말 하지 않고 그런 단어를 쓰지 않고 어떻게 이런 걸 전할 수 있을까가 늘 제게는 이제 그게 늘 좀 숙제처럼 그래요.
음.
그래서, 어, 그 여기도 붙여보고 저기도 붙여보고 하는데 이게 딱 들어맞게 딱, 아, 이거 이거구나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없어서 그러면 이제 말씀을 계속 들으면 그게 나 자신, 어, 나의 죽음의 향기, 우리가 지금 요즘에 하는 걸로 하면 죽음의 향기, 죽음의 향기로, 어, 죽어, 그러니까 정말 사망에 빠진 사람을 살리고 하는 이런 건데, 그런 것도 내가 이제 좀 이렇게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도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완전한 죽음의 향기가 나한테는 없나 봐. 음, 어쨌든 이게 모든 것이 통하는 사회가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다. 제가 그 말을 하고 싶은 거고요. 어, 또 하나 꼭 이제 영식 오빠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요즘에 이제 다른 지체들도 그런 간증을 하는 걸 이제 자주 듣는데요. 어, 영식이 오빠를 정말 몰랐어요.
음.
그리고 어, 와, 이 사람은 지금 이때를 위해서 정말 하나님 준비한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정말 너무너무 들고요.
아멘.
늘 그 영식이 오빠 아, 말씀하시고 간증하시고 하시는 걸 보면 정말 너무너무 뭐라 그럴까, 하나도 아니라고 할 것이 없고 어, 순전하지 않은 한마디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감동이에요.
음.
그러니까 영식이 오빠는 그, 그 기독교적인 말씀을 하시잖아요.
음.
일- 우리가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제 개념으로는.
음. 음.
그리고 그, 그거 이제 성경만 말씀하시고 그런, 그런 표현을 써서 말씀을 하시는데 제게 하나도 거슬리는 게 없는 거예요.
음.
하나도 거슬리는 게 없기 때문에 진짜인 거야. 이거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 보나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보나 음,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진짜는 뭐, 뭐 루이비통 얘기하잖아요.
음.
누구나 다 루이비통 갖고 다니는데 진짜인지 아닌지는 진짜가 나타나면 안다는 거잖아요. 자기가 가짜인 것은. 그- 그건 누구나 보면 알아. 다른 걸. 난, 나도 그런 명품 같은 거 보는 눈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명품 모르기 때문에, 안 쓰기 때문에. 근데 이제 사람 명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음.
진실.
네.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뭐 이쪽 세계에 살건 저쪽 세계에 살건 모두 다 진짜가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음. 음. 음.
기다리고 있고, 어, 아무리 내가 죽은 척을 해도 진짜 아닌 건 금방 알기 때문에 뜯어 먹히는 거고, 어, 그 매일매일 영식이 오빠, 그러니까 사실은 영식이 오빠 어, 모임에서 참, 참석, 어, 참석하고 말씀 듣고 또 이렇게 간증을 드리고 싶었지만 이제 그럼 수요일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오늘 화요일이 제일 저한테는 만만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화요일 날 어, 카메라 켜고 여기 줌 들어올 때도 몇 번 망설였어요.
음.
왜냐하면 아, 좀 이게 가, 이렇게 그 카메라로 들어가는 건데도 그래도 내가 이제 늘 보이던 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어, 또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세계가 규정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우리가 잘 모르지만요. 그래서 늘 지금 카메라 끄고 어, 마이크 끄고 계시는 분들도 다, 다 한마디씩 짧게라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해주셨으면 좋겠어.
음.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완전히 다른 색깔을 가진 말을 하는 사람도 언제든지 환영받을 수 있다는 어, 그런 누구든지 정말로 열려있는 세계라는 거.
음. 음.
만약에 이게 말하는 사람이 딱 정해져 있으면 정말 열려있는 세계 안 같거든요.
음.
예, 그래서 내가 저런 말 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늘 들게 마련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저런 말 못해서 분위기 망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드는 거잖아요.
음.
그렇지만 나도 여기에 이 아름다운 세계에 속하, 속하 있다라는 걸 하려면 반드시 참석해, 참여해야 돼요.
음. 음. 음.
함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오빠가 뭐 전화할 데 없고 어쩌건데 나 전화할 데 있어요. 전화할 데 없어요. 내가 전화하고 싶을 때 사람 딱 좀 자요.
음.
예, 그러면 내가 여기에 움직이는 시간은 한국에는 깊은 밤이기 때문에요. 엄청 외로워요. 다 꺼져 있어서. 그래서 실제로 전화를 받아준다 해도 미안해서 못하는 거죠. 제정신일 때는. 예. 그래서 전혀 그런 거 뭐 그런 걸로 뭐 안 뭐 아, 뭐라고 해야지? 뭐 자기 이제 뭐 그, 아, 마음 아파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그거 한번 내놓으니까 뭐 오만 사람들이 다 내게 전화하라 하고 하는데 뭐, 뭐 겨우 이제 뭐 애꿎은 성묘 하나 직접 되겠지 뭐 전화하겠어요?
<laughs>
<laughs> 네.
그래.
네, 그래서 너무너무 어, 좋고요.
음.
그리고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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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곳이 우리 이 교회가 얼마나 수적으로 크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수적으로 크게 되는 거에 대한 위험도 또 있잖아요, 사실은.
음. 음. 음.
그래서 목사님은 그래, 그러니까 목사님이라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흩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어, 음, 흘러가는 대로 있겠지만 항상 이 교회와 함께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음. 음. 아멘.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박희성 목사님 좀 켰습니다.